사랑하는 열린광성의 식구 여러분, 어제 석가탄신일 휴일은 잘 보내셨는지요? 오늘은 벌써 5월 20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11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아멘. 여러분, 노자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가할 때 정신 수양에 힘쓰라. 한가할 때 정신 수양에 힘쓰라. 성경 66권 가운데 우리의 인격과 성품을 갈고 닦기에 우리의 몸을 깨끗이 하고 우리의 정신을 가다듬는, 인격을 수양하고 정신을 수양하고 우리의 성품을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닮아가게 하기 위한 구체적인 수양서라고 할까요? 수양록이라고 할까요? 수양서로 잠언을 아마 능가할 책이 없지 않겠나 싶습니다. 성경 66권 가운데 아주 구체적이고 아주 실용적인 그런 교훈들, 지침들, 그런 가르침들이 많은 책이 잠언이기에 젊은이들이 청년들에게, 젊은이들에게, 청소년들에게 그토록 애독되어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청소년들이나 청년들, 젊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교회 생활을 오래 한 분들이라 할지라도, 중직자라 할지라도, 심지어 목회자라 할지라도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성품을 점검하고 성찰하고 가다듬고 돌아보는 데 있어서 잠언을 능가하는 책이 아마 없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특별히 잠언이 반복적으로 강조하는 그런 덕목, 그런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는 이제 정직입니다, 여러분. 정직. 오늘도 1절, 3절, 6절, 11절에 보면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다 것이죠. 그러니까 저울 눈금을 속여서, 무게를 속여서 상업 행위를 한다든지, 시장에서 원산지를 속여서 이렇게 외국산 제품을 국내산 제품으로 둔갑시켜서 비싼 값에 판다든지, 이게 상거래 질서를 문란시키는 그런 부도덕한 상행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정직이라고 하는 가치, 정직이라고 하는 가치를 오늘 1절과 또 3절에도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6절에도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또 11절에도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그래서 계속해서 네 번, 다섯 번 정직의 가치를 중요시하고 있는 것이죠. 정직한 사람이 된다는 것. 여러분, 너무나 당연한, 예수를 믿든지 안 믿든지, 종교가 있든지 없든지 간에 인간의 됨됨이, 사람의 됨됨이에 있어서 가장 근본적인 것, 가장 본질적인 것, 가장 중요한 것은 아마 정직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밥 먹듯이 거짓말을 하고 그런 사람을 누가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의뢰할 수 있겠습니까? 정직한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 정직의 가치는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제 겸손입니다, 여러분. 2절에 보면 교만이 오면 욕도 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해서 잠언만큼 또 겸손을 강조하는 책이 없지요. 잠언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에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이 일관되게 지속적으로 강조하는 덕목이 또한 여러분 겸손입니다. 여러분, 잠언뿐만이 아니에요. 제가 목사로서 분명하게 말씀드린 것 한 가지는 제가 확신을 가지고 확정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한 가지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죄가 바로 교만이라는 것이죠. 인간의 타락도 사단의 타락도 교만 때문에 비롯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도 복음서에서 지속적으로 꾸준히 아주 일관되게 겸손의 중요성을 얼마나 많이 자주 강조하셨고, 예수님 자신도 죽기까지 십자가에 순종하심으로 당신의 겸손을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드러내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로부터, 가족이나 친지나 지인들, 교인들로부터 저 사람 너무 교만한 것 같다, 그런 이야기를 듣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기를 바랍니다. 너무 교만하다, 오만하다, 방자하다, 그런 이야기를 듣는 일이 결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도 제가 교회를 개척하고 겸손의 중요성, 겸손에 관한 설교를 적지 않게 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만큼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성품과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참으로 기뻐하시고 좋아하시고 교만한 자를 물리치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악한 자와 교만한 자를 거의 동일시하십니다. 여러분, 욥기라든지 구약을 읽어보면 악한 자와 교만한 자를 거의 동일시하십니다. 악한 자가 교만한 자고 교만한 자가 악한 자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끌어내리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주특기는 교만한 자를 끌어내리셔서 겸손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보다 높은 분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당신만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을 꼭 아시고 우리 열린광성 식구들 가운데 교만하여 하나님의 벌을 받는, 하나님의 진노, 욕을 받는 그런 분이 한 분도 계시지 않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다음에 진중한 입술입니다. 여러분 12, 13절에 보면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어제 말씀에도 나와 있던 것처럼 우리의 언어 생활을 매우 중요합니다. 혀를 잘못 놀리지 않도록, 설화, 말을 잘못해서 화를 입는 것을 이제 설화라고 하지 않습니까? 말 실수로, 말 잘못으로 덕이 되지 않는 것. 특별히 우리 교회 공동체, 우리의 가정, 인간관계 속에서 우리가 타인의 흉을 보지 않도록, 어제도 나왔던 말씀이지요. 예, 우리가 거의 본능적으로 자리에 앉으면, 테이블에 앉으면 커피를 시켜놓고 테이블에 앉으면 두 사람 이상씩 어떤 모임을 가지면 거의 본능적으로 우리가 제3자를 마음에 들지 않는 어떤 사람, 누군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흉보고 그 다음에 중상, 모략이라고 합니까? 뒷담화라고 합니까? 그런 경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많습니다. 저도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결코 자유롭다고 할 수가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를 포함하여 우리 인간이, 성도들이, 신자들이, 심지어 목회자들조차도 그런 죄에서, 그런 실수로부터 자유롭지가 못합니다. 우리가 제가 이번 주일날에도, 지난 주일에도 설교했던 것처럼 우리가 타인의 죄에 대해서는 아주 민감하면서도 자신의 죄에 대해서는 너무나 너무나 둔감한 우리의 그 죄성의 실체, 그것이 죄의 실체라고 제가 설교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점점 점점 우리가 이걸 줄여갔으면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타인에 대한 그런 언어 폭력이라고 할까요? 다른 사람을 깔보고 다른 사람의 흉을 보고 그런 것들을 좀 더 줄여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언어 생활이 타인의 실수와 허물을 덮어주고 타인의 실수와 무엇보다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느니라 하신 베드로전서 4장 8절의 말씀처럼 타인의 실수와 잘못을 덮어줄 줄 알고 관대한 그런 사람이 꼭 되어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타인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십계명 말씀도 있는 것처럼 우리가 타인에 대해서 말을 할 때 가급적 좋은 말, 덕이 되는 말, 세워주는 말, 격려가 되는 말을 하고 욕하고 흉을 보고 뒷담화하고 비난하는 그런 남의 비밀을 누설하는 남의 실수와 잘못을 누설하는, 폭로하는, 한담하는 그런 일들을 줄여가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의 말을 할 때는 가급적 칭찬하는 말들을 많이 하고 세워주는 말을 많이 할 수 있는 우리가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어제 오늘 이틀 연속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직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직한 영이십니다. 정직하신 분이십니다. 정직하시고 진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사탄은 거짓의 아비입니다. 사탄은 거짓을 즐겨하고 거짓의 아비로서 속이고 사기치고 그것이 사단이 주로 하는 일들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진실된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언행이 더욱더 진실해지게 도와주시옵고 불의하고 부정직한 일에 가담하지 않도록 우리의 사업할 때나 인간관계나 가정에서나 목회 현장에서나 어디에서든지 정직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며 거짓을 멀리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늘 겸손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교만에 치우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만해지지 않도록 늘 마음을 낮추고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남의 허물을 드러내고 폭로하고 비난하기보다는 자신의 죄악과 허물과 실수의 큼을 알아 자신에게 엄격하고 남에게 관대할지언정 남에게 엄격하고 자신에게 관대한 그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이 축복의 통로, 찬양의 도구가 되게 도와주시고 남의 실수와 잘못을 폭로하고 한담하고 중상하고 험담하는 일에 쓰이기보다는 남을 축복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우리의 입술이 더욱더 많이 쓰여질 수 있도록 찬양과 축복의 도구로만, 축복과 찬양의 도구로만 쓰임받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 정직한 한 날, 겸손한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